감사는 기적의 열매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 십삼 절, 십사 절을 우리가 다 함께 화면 보시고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의 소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 고백하는 것이 바로 하늘이 정해놓으신 저와 여러분들이 마땅히 살아야 할 삶의 방식이요 태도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신다고요? 기적을 주셔요. 우리는 하나님께 뭘 드린다고요? 감사를 드리는 것이 우리의 삶의 태도요 방식입니다. 설교 다 했습니다. <laughs> 저는 오늘 누가복음 십칠 장에 나오는 열 명의 문둥병, 문둥병자를 예수님이 고쳐주신 이야기를 살펴보면서 감사와 기적에 대한 강력한 두 가지 메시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좀 찾아보고자 합니다. 차례대로 살펴보겠는데요. 첫 번째 메시지는 기적은 모두에게 베풀어 주신다. 아멘. 기적은 누구에게 베풀어 주신다고요? 모두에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우리 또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어볼까요? 시작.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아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시다가 이 사마리아와 갈릴리 지방 사이를 지나가셨어요. 근데 일부러 그 지역을 통과하신 겁니다. 왜냐하면 누굴 만나기 위해서? 바로 이 열 문둥병자, 나환자들을 치료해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갔습니다. 그곳은 격리되어 있는 예루살렘에서 좀 떨어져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이 문둥병자 열 명이 동시에 예수님의 명령을 순종했죠. 네. 얼른 당장 일어나서 제사장들에게 가가지고 문둥병이 깨끗하게 치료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을 받고 깨끗함을 받아라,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그런데 가면서 문둥병이 어떻게 됐다고 했어요? 말씀에 순종해서 갈 때, 갈 때, 가면서 이 문둥병이 깨끗하게 치료를 받은 거예요. 네. 여러분, 이것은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순종하면 순종하는 동시에 그 말씀이 능력이 됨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은 우리가 이 생각해보고 따르는 것이 아니라 뭐 하는 거예요? 무조건 말씀은 우리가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것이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예수님께서 이 문둥병자 열 명을 고쳐줬다면서 성경이 열이라는 그 숫자를 강조했을까요? 이건 은유적으로 하나님께서 이 십이라는 숫자는 성경에 보면은 우리 손가락이 몇 개예요? 손가락이 열입니다. 열. 예. 이 열이라는 것은 충만하다는 그런 뜻이 있어요, 성서적으로. 그 다음에 전체 또는 모두를 어, 뜻하는 뜻, 어, 이 숫자가 바로 뭐, 뭐예요? 열. 그래서 모두가 순종할 때 축복이 된다는 계명 몇 계명이에요? 십 계명 몇 개입니까? 열 개. 열 개. 그래서 십 계명이고요. 그 다음에 히브리 사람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하나님이 출애굽시킬 때 재앙을 몇 개를 다 내렸어요? 하나님의 열 재앙을 다 내렸을 때에 마침내 열 재앙이 끝나고 출애굽을 시켜주신 겁니다. 그래서 십이라는 의미는 성경을 볼 때 그냥 상식적으로 아, 우리 모두를 포함하는구나. 그래서 십은 굉장히 중요한 숫자예요. 그래서 열 명의 문둥병자라는 뜻은 하나님께서는 좋은 사람, 나쁜 사람, 선인, 악인 가리지 않고 다 뭐를 베푸신다? 기적을 베푸신다. 아이 목사님, 악한 사람은 좀 하나님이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까? No. 하나님은요, 지금도 악인이든 의인이든, 성경의 악인은 누구예요? 하나님을 멀리하는 사람이 악인이고, 의인은 누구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의인이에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든지 멀리 하든지 하나님은 골고루 뭘, 뭘 주셔요? 기적을 주시는 분이에요. 그럼 감사합니까? 네. 모두를 의미합니다. 시대의 소망 삼백사십팔 페이지에 이걸 한번 보시, 보시겠습니다.
주께서는 인류에게 유익을 끼치기 위하여 끊임없이 일하신다. 그분은 늘 당신의 은사를 제공하신다. 그분은 병상에서 신음하는 병자를 일으키시며 그들이 보지 못하는 위험에서 사람들을 구하고 하늘의 천사들에게는 저들을 재난에서 건지고 흑암 중에 행하는 염병과 백주에 황폐케 하는 파멸에서 보호하라고 분부하시건만 저들의 마음은 감명을 받지 않는다. 여기 보니까 주께서는 선인에게 아니면 어떤 사람에게 이렇게 안 하고 여기 뭐라고 그래요? 주께서는 인류에게. 인류에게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모든 사람에게 유익을 주시기 위해서 천사들을 명해가지고 보호해라. 환자들을 일으켜라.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유익을 주기 위해서 주님이 굉장히 분주하게 일하시는 거예요. 예. 잠도 안 주무시고 일하시는 겁니다. 예. 정말 여러분들의 유익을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오늘 이 하루를 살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 기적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아, 여러분들 이 그거를 정말 어, 절감을 하시면은 이 아멘 소리가 이 정도 나와서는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저는 아침마다 진짜예요. 아침마다 자동적으로 눈 뜨면은 어, 드리는 첫 기도가 감사기도인데, 하나님 오늘도 밤새 저를 데려가지 아니하시고 제 생명을 거두지 아니시고 저에게 또 하루를 주셨군요. 감사합니다. 기적입니다. 그렇게 기도를 시작해요. 참 이 기적 같은 일들이 세상에 너무 많은데 저에게는 이것도 기적이더라고요. 아, 삼 주 전에 제가 이 손가락 다쳤잖아요. 그래서 응급실에 가가지고 어, 치료를 받고 이제 삼 주 만에 빌이 날라왔어요. 얼마가, 얼마짜리 빌이 날라왔을 것 같아요? 응급실에 대낮에. 어떻게 하세요? 어, 집사님 경험 있으신가 보네. 딱 삼천 불짜리 빌이 날라왔어요. 저에게 삼천 불이란 돈은 큰 돈입니다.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딱 보는 순간 아, 드디어 걱정했던 빌이 왔구나 하고 딱 봤는데 빌을 쭉 읽어서 내려가는데 삼천 불이 맨 밑에 당신이 낼 돈은 백오십 불. 그래서 어, 이거 웬일인가 이렇게 딱 봤더니 아, 이천팔백오십 불은 당신이 갖고 있는 medical insurance가 커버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삼천 불을 하고 백오십 불 하면 어떤 게 좋아요? 백오십 불. 그래갖고 또 감사해드렸어요. 탕감해서 탕감. 야, 그랬어요. 이게 은혜구나. 저한테는 이게 기적같이 생각되더라고요. 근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정말 기적 중에 기적은 뭐냐면은 빌보다 더 감사한 거는 진짜 치료는 사실은 누가 해준 거예요? 하나님 해준 거예요. 불과 삼 주밖에 안 지났는데 보십시오. 제가 아무것도 안 붙이고 왔죠. <laughs> 잘 구부러집니다. 물론 아직도 신경이 백 퍼센트 돌아온 건 아니에요. 시간 걸린대요. 너무 감사한 거 이게. 제가 전에는 손가락 이렇게 확확 구부러지는 거 thank you 한 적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이렇게 한번 부상을 당해 보니까 아침에 요걸 이렇게 했는데 절반 이상 구부러지는 게 하나님께 너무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 기적이네 기적. 감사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신기하게 치료가 되고 소, 속살이 쫙 자라가지고 이렇게 완벽하게 쉐입이 되고 그 다음에 신경줄이 다시 이렇게 다 워킹을 하고 하는 게 하나님의 놀라운 치료 기적인데, 하나님은 저에게 삼천 불 아니라 삼 센트로 일 센트도 차지를 하셨어 안 하셨어요? 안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께 엄청난 빚진 거예요 지금. 야, <laughs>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날마다 이와 같이 감사할 기적의 빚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우리 하나님께 정말 송구한 마음으로 늘 충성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게 사도 바울의 말이, 네, 마음이었어요. 자기는 너무 송구했어요. 나 같은 이 살인마를 그리스도인들을 막 핍박하고 죽였잖아요. 그런 사람을 다 받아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복음의 사역자로 세우셨으니 사도 바울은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제가 이 호스피스 환자분들을 만날 때마다 맨날 그런 감사가 넘쳐요. 감사가 넘친다. 그 환자분들을 만나면 돌아가실 분들이기 때문에 그냥 보면은 그냥 그 모습 자체가 너무 불쌍해요. 너무 불쌍해요. 제가 어저께 에이엘에스 환자를 만났어요. 에이엘에스. 여러분 에이엘에스 환자가 무슨 환자인지 아세요? 영어로 에이엘에스. 한국말로는 찾아보니까 더 어려워, 한국말로 이 병명이. 근위축성 측삭경화증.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 뇌의 기능이 이 내가 손가락을 구부리고 싶다 할 때 이게 사인을 보내면 손가락을 구부릴 수 있잖아요. 근데 내가 이 병에 걸린 사람은 이 뇌로는 손가락을 구부리고 싶다 해서 명령을 내렸는데 이게 안 구부러지는 거예요. 전달, 전달할 수 있는 통로가 마비가 된 거예요. 부상, 이 부상받은 것처럼. 마치 신경이 꺼진 것처럼.
그러면 그 환자의 입장에서는 어떤 마음일까요? 자기가 이 손을 움직이고 싶은데, 자꾸 마음은 움직이고 싶은데 안 움직이니까 그 정서가 어떻겠어요? 답답할 뿐만 아니라 정말 괴로워 죽는 겁니다. 정신적인 고통이 더 심하대요. 그래서 에이엘에스 환자들의 저희가 교육을 받기는 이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감정의 곡선이 롤러코스터래요. 저는 그게 뭔지 몰랐어요. 근데 어제 처음 그분을 만나서 이제 제가 소개를 했더니 이분이 채플린 목사가 왔다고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휠체어에 앉아가지고 있는데 옆에서 간병을 하는 남자분이 간병을 하더라고요. 아주 건장한 분이. 그 왜 하필이면 저렇게 건장한 사람이 해야 되나? 나중에 보니까 이유를 알겠다. 쫙 밀고 나오는데 이 환자가 저를 보더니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옆에 물론 자기 부인도 있어요. 부인은 이제 저를, 어, 저하고 약속했으니까 기다렸던 거예요. 아, 그 손 움직이지도 않는데 손을 이렇게 내밀면서 나한테 악수를 청하는데 이렇게 악수를 청해, 이렇게. 네. 그래서 제가 여기를 살짝 잡아가지고 아, 반갑다고, How are you? Nice to meet you. 그랬더니 아, 말은 잘 못하겠고 아, 아, 하면서 막 뭐라고 그래요. 제가 너무 좋은 거예요. 야, 이 사람이 진짜 에이엘에스 환자 맞아? 그래서 이제 인사를 끝내놓고 내가 당신을 위해서 이렇게 왔다고 하고서 이제 와이프한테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순간 이 사람이 갑자기 눈물을 펑펑펑펑 흘리면서 와, 오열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있던 건장한 그 간병하는 그 남자분이 그 사람의 이름을 막 부르면서 수건을 가지고 와서 막 얼굴을 닦아주고 안아주고 막 그래서 진정이 안 되니까 벌쩍 들였다가 탁 놓으니까 진정이 돼. 그래서 그 근육질의 그 <laughs> 간병인이 옆에 있었던 거예요. 네. 그 옆에 있던 부인은 이게 벌써 몇 년째 그렇게 하니까 아무런 어, 반응도 안 하고 가만히 저에게 웃으면서 목사님, 에이엘에스 환자가 원래 이래요. 귓속말로. 그 말을 듣는 순간 너무 마음 가운데 아주 안 되는 거예요. 야. 십오 분 동안 이제 그 와이프하고 대화를 했어요. 근데 와이프가 저에게 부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낮에는 일을, 일을 하니까 목사님 다음에 오실 때는 이제 시간만 정해놓고 오시면 이 간병인도 옆에 있고 하니까 목사님이 원하는 대로 이분에게 뭐 노래를 불러주셔도 되고 내, 와이, 내, 내, 내 남편에게 어, 좋은 말씀을 해주셔도 됩니다. 십오 분 동안 하는데 계속 옆에서 우는 거예요. 끝나고 나서 이제 내가 그럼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오계신다고 인사를 하니까 이 울면서 울면서 손을 내미는 거야, 나한테. 이분이.
이 사람이 우는 게 아니야. 감정 컨트롤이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감사하다고. 그래서 제가 아주 이제 그걸 이해를 하고서 이제 그렇게 인사를 받으니까 제가 너무 너무 그냥 큰 대접을 받은 것 같이 그 감동이 막 밀려오더라고요. 내가 당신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겠다고. 다음 주에 내가 또 오겠다고. 그러고 왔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루하루 건강하게 여러분들 연세만큼, 여러분들의 나이만큼 지금 살고 있는 것 자체가 여러분 기적입니다. 예. 그뿐만 아니라 감사할 조건이에요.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이거 뭐 내가 뭐 저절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건강하도록 지켜주신 거고 기적적으로 여러분들의 이 생명과 호흡, 심장박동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도록 자꾸 자꾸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서포트해 주니까 그렇게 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해야 돼요. 기적입니다. 제가 코로나가 이제 종식이 된 줄 알고 제가 어저께 이제 늘 한 달에 두 번 방문 가던 그 말을 못하는 백인 남자 환자 nursing home에 계셔요. 칠십 대 초반밖에 안 됐어요. 굉장히 원래 똑똑했는데 갑자기 그런 병에 걸려가지고 말을 못해. 정신은 온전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날도 가서 그분이 너무 좋아하니까 또 이제 노래 불러드리고 기도해드리려고 갔어요. 갔더니 간병인이 근데 가려고 하는데 그 이 층에 쭉 걸어가는데 저는 잘 그냥 별 생각 없이 그냥 이 층에 늘 가던 게니까 이 층을 쭉 이제 그 사람이 제일 끄트머리에 방이 있으니까 한 그 이 층에 그 처음 그 엘리베이터부터 한 대여섯 개는 양옆으로 방들이 있어요. 그 대여섯 개 방들을 지나가야 되는데 그 방들이 보니까 전에 안 봤던 엔 구십오 마스크하고 그러니까 피피이 가운하고 페이스 쉴드하고 글러브하고 이런 것들이 다 진열이 되어 있더라고요, 방마다. 그래서 저는 아무 생각이 없이 그냥 지나가서 그 환자 방으로 딱 들어갔는데 이분이 간병하는 그 남자 간병인이 저를 보고 목사님, 여기 어떻게 이렇게 금방 어, 이, 이것도 가운도 없이 이렇게 오셨어요. 그래서 무슨 소리냐고. 그랬더니 목사님 모르셨어요? 지금 이 층 전체가요, 삼십 명의 그 환자들이 전부 코로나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방마다 다 가운이랑 엔 구십오 마스크 했는데 제가 이 surgical mask, dentist 마스크를 쓰고 갔거든요. 목사님 그거 빨리 엔 구십오로 바꾸세요. 여기 있습니다. 이거 쓰세요. 그러더라고.
제가 아주 긴장이 되더라고. <laughs> 어, 그래, 그러면, 그러면 이 환자분은 어떻게? 지금 이, 이 환자분도 이 층에 사는데 이 환자분은 어때요? 어, 다행히도 매일 하루에 한 번씩 테스트를 하는데 이 사람만 유일하게 네거티브, 네거티브. 목사님 얼른 볼일 보시고 가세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놀래가지고 얼른 제가 우리 어, 오피스에다 연락을 해가지고 지금 코로나 alert, 지금 그 nursing home에 그 환자를 만날 때는 반드시 가운 입고 이렇게 하고 face shield 하고 그러고 가시라고. 그랬더니 제 그 이메일을 받고 삼백여 명의 직원들에게 쫙 우리 Pastor 브라이언이 거기 갔는데 오늘 그렇다더라. 다시 코로나가 극성을 부린다더라. 조심하라. 그러면서 지령이 떨어졌어요. 네. 여러분, 우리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아주 이 그 질병들이 아주 창궐하는데 우리가 생각할 때 그 우리의 그냥 일반적인 생각하고는 우리 뒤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백주의 창궐하는 염병에게서도 우리를 지키라고 하나님이 누구를 명한다고 예수님이 천사들을 명한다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도 그나마 이렇게 건재하는 것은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저 여러분들을 지켜보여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해야 돼요. 감사하고 조심하고. 네? 아무리 조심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지 않으면 우리는 또 걸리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누구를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 의지하고 기적을 베푸는 주님께 늘 감사가 넘치는 그 신실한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두 번째 감사는요, 기적의 열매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을 우리 또 함께 읽어볼까요? 그 중에 시작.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자, 감사로 보답한 자는 열 명 중 몇 명이었어요? 한 명. 그러니까 몇 프로예요? 십 퍼센트. 자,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사실, 감사로 보답한 자가 아무리 예수님 하나님이라 그래도 감사를 예수님 하나님께 보답한 자가 백 퍼센트가 아니라 몇 프로였다고요? 십 퍼센트. 이건 무슨 뜻일까요?
자, 열 명이 다 고침받았는데 한 명만 돌아와가지고 예수님 감사합니다. 근데 그 사람이 유대인이 아니라 누구예요? 사마리아 이방인이었어요. 감사합니다 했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물으셔요? 나머지 아홉 명의 유대인들은, 고침받은 사람들은 어디 갔느냐? 왜 돌아와서 감사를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냐? 그렇게 물으시잖아요. 그런데 몇 명만 돌아온 거예요? 한 명, 십 퍼센트만 돌아온 것입니다. 자, 주님이 그 사실에 대해서 뭐라고 뭐라고 왈가왈부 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나머지 아홉 명 괘씸하구나 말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그러게 하기는 너무 시간이 없어, 예수님께는. 차라리 그 십 퍼센트, 감사를 표현하는 십 퍼센트를 그 한 사람을 축복하셨습니다. 엄청난 복, 축복을 선언하시는데 뭐라 그래요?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할렐루야. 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 앞에도 반응한 자가 십 퍼센트인데 우리가 하물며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예? 반응이 없는 사람들을 인해서 실망할 것이 아니라 그걸 뭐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요? 당연히 받아들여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반응하는 일 퍼센트에 하나님 복 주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예. 강제하지 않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 마음으로부터 주님을 선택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복을 주시되 넘치도록 주시는 겁니다. 물된 동산의 나무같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열심히 전도하고 열심히 섬기고 나눠주고 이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해도 반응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들 때문에 서운한 마음 갖지 말라는 뜻입니다. 예. 예. 동시에 그런 사람을 저지하면서 인간적인 마음에 서운한 마음 가진 그 사람들 저지하면서 아 그렇지 뭐 저 사람 원래 나쁜 사람이네 이렇게 저지하지 말고, 예? 쉽게 판단하지 말고 예수님께 맡기고 하나님 주님 뜻대로 인도해 주시고 저는 씨만 뿌립니다. 이런 심정으로 하나님께 믿음을 붙드시고 충성하시는 신실한 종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하나님께 감사하면은요, 기적은 무엇이 돼가지고 다시 돌아옵니까? 열매가 돼가지고 다시 돌아옵니다. 여러분, 기적은 누구나, 누구나 다 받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악인이든지 의인이든지 다 받아요. 그런데 감사가 관건입니다. 감사하는 자들은 그 기적이 열매가 돼가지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기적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이게 하나님의 축복의 원리예요. 시대의 소망 삼백사십팔 페이지 봅니다. 하나님의 모든 선물을 우리 기억에 생생하게 보존하는 것은 우리 자신에게 유익이 된다. 그리하여 믿음은 더욱더 많이 요구하고 받아들이도록 강화된다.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는 사람은 물댄 정원과 같다. 그의 치료는 급속할 것이며 그의 빛은 흑암 중에서 빛날 것이며 주의 영광이 그에게 나타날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의 자비와 그 많은 긍휼을 기억하도록 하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든 기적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릴 때 그 기적이 완성이 돼가지고 열매가 돼서 더 풍성한 축복과 기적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되돌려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기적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기뻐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부모가 자녀가 이렇게 선물 받고 부모에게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더 큰 선물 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잖아요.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 자체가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분이 기뻐하실까? 이런 거 생각하면서 살면은 우리에게 기적의 열매가 넘칠 것입니다. 저가 그런 생각도 자주 하려고 그래요. 오늘 어떻게 하면 하나님 기뻐하실까? 그렇게 생각하고 살면은요, 하나님께 자기가 영광 돌린 것 같아가지고 너무 마음이 즐거워요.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 안식일을 우리에게 일주일마다 허락하시는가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보이지 않는 손길 천사들을 보내셔가지고 이 기적들을 베푸시고 오늘 구원의 자리까지 인도한 그 사실을 일주일마다 하나님께 고백하면서 그 은혜를 확인하면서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집중하면은 너에게 행복과 유익이 있을 것이라고. 그래서 내가 이날을 정해놓은 거라고. 그러니까 세상 없어도 이날 와가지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만나라. 그래서 허락하신 날이 이날이라고. 그래서 이 날은요, 정말 행복한 날이에요. 너무 감사한 날. 저는 아무리 바빠도 이 날이 너무 좋아요. 이 날이 너무 거룩하고 복이 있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집중을 하면요, 그 예배가 하나님을 기념하고 이 기적을 열매로 바꾸는 그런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 참석해가지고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창조주를 높이면요, 이 안식의, 안식일의 신령한 복과 은혜가요, 여러분 통해서 여러분들의 가족들에게 전해요. 여러분들의 친구들에게 전달해요. 여러분들의 이웃에게 전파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좋은 행복한 에너지와 복은요, 아무리 내가 숨기고 감추려고 해도 이걸 감출 수가 없는 거예요. 자꾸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선교의 핵심, 선교의 중요한 원리가 되는 중요한 것은 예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잘 드리는 우리가 선교를 자동적으로 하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이것은 저절로 흘러나가게 돼 있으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의 말씀을 믿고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정말 하나님의 말씀 끝까지 붙드시고, 예, 내 생각과 내 계획이 아무리 많고 훌륭하다 할지라도 그거 다 접어 내려놓고 하나님께 말씀 순종하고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하는 안식일 잘 붙들고 하나님께 감사를 늘 드리는 것을 잊지 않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기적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삼십 배 아니 육십 배, 백 배 이렇게 넘치고 넘쳐서 매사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산제사의 삶을 사시는 그런 모두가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